안녕하세요. 먹방꽁여사입니다. 오늘은 꽁여사의 명품 가방 지킴이 뤼느아르 가죽클리너 제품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천연 무자극성 원료를 사용한 뤼느아르는 다양한 핸드백에 적용할 수 있는 토탈 케어제로서 여러 핸드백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짜잔! 고급스럽고 심플한 디자인의 푸른 병에 들어있는 뤼느아르 제품이에요. 워낙 고급스러워서 인테리어 효과로도 좋을 듯 싶은 제품입니다. 같은 가방이라고 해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가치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뤼느아르 가죽 클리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얼룩 제거는 물론 오염 흡착 방지, 표면 변색 방지 등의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뛰어난 세정, 표면 진정 효과 및 영양 공급 등을 통해 외부로부터의 오염물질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가죽백의 색상이 바래는 가장 큰 원인은 생활때라고 하는데, 소중한 명품백의 색감이 바래고 어두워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시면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사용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용 방법은 제품을 천에 발라서 가죽 및 금속 액세서리에 사용해주시면 돼요. 펌프 형식의 용기라 용량 조절이 쉽고 제품 누수의 위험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주의하셔야 할 점은 가죽에 직접 분사하지 마시고 꼭 천에 발라서 사용해 주셔야 하고요. 혹시 모를 가방 변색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안 보이는 곳에 간단히 테스트 후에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얘는 오래 보관한 가방이라 먼지가 이렇게.
짜잔! 엄청 깔끔해졌어요. 사람의 피부와 유사한 가죽 조직. 반드시 보이는 때가 있어야 세수하지 않는 것처럼 소중한 가죽백도 클렌징 해주세요. 소중한 나의 명품백 관리, 천연 기능성 가죽 클리너 뤼느아르와 함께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